안녕하세요. 페이퍼숲입니다. 이번 시간에 준비한 바인딩은 한 가지 문양이 세 번 반복되는 형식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 노트의 앞면과 뒷면이 같은 문양이 나오는 그런 형식이에요. 타공은 미리 준비를 해주세요. 타공 모양이 궁금하신 분은 링크해드린 자료실에서 참고를 해주세요. 실하고 바늘을 준비해 주시는데요. 실의 길이는 바인딩 방향의 길이를 재셔서 8배 정도 준비해 주시면 되세요. 첫 번째 문양의 상단에 있는 꼭지점에서 시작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나중에 매듭을 짓기 위해서 꼬리 부분은 한 뼘 정도 남겨주시고 시작을 해주세요. 지금 상단에 있는 타공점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첫 번째 땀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 항상 뒤쪽에서 땀을 만들 때는 지금 보시는 상단에 있는 타공점 위치에서 바늘이 나오게 해주시면 되세요. 앞쪽에서 땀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 세 번째 땀은 타공점에 넣지 않고 노트를 한번 감아 주신 후에 뒤에서 위쪽에 있는 타공 위치에서 나오게 해주세요. 다시 앞쪽에서 땀을 만드시고 뒤쪽에 땀을 만들기 위해서 위쪽에 있는 상단 타공 위치에서 바늘이 나오게, 앞에서 땀을 만들고 그리고 위쪽 타공 위치에서 바늘을 앞쪽으로 위치해서 나오게 합니다. 이렇게 해서 한 개의 문양이 완성이 되었고요. 두 번째 문양을 이제 완성하기 전에 뒤쪽에도 같은 문양이 잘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 주시고요. 다음 문양 위치로 넘어갈 때는 위에 있는 타공점 사이를 연결하는 긴 땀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
지금 노트의 앞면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곳에서 노트를 한번 뒤집어 주세요. 그러면 타공 위쪽에서 지금 바늘이 나와 있는 상태인데 그 상태에서 이제 앞에서 보이는 땀을 만들어 줍니다. 마찬가지로 바늘은 뒤쪽에서 나오게, 그러면 뒤에도 땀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앞에서 땀을 하나 만들어 주셨다면 위쪽에 위치한 타공 점에서 바늘을 앞으로, 그리고 다시 세 번째 땀은 타공이 아니고 노트를 감아서 땀을 만들어 줍니다. 마찬가지로 뒤에서 바늘 뽑아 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앞에서 땀을 만들고 뒤쪽에서 바늘을 나오게 할 때는 위쪽에 있는 타공점에서 나오게 땀을 하나 만들고 위에 있는 타공점에서 바늘이 나올 수 있게 해줍니다. 자, 이제 지금 이 상태가 노트의 뒷면인데 다시 앞으로 넘어가기 전에 옆으로 긴 땀을 하나 만들어 주신 후에 노트를 뒤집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문양이 두 개 나와 있고요. 이제 세 번째 문양을 같은 방식으로 만들어 줍니다. 앞쪽에 땀을 만드시고 상단 타공 위치에서 나온 후에 다시 앞쪽에 땀, 상단 타공, 그리고 노트를 한번 감아주시고 위쪽에 있는 타공점에서 바늘을 그리고 땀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 위쪽 타공점에서 바늘이 나오도록 합니다. 이제 마지막 땀을 만들고 그리고 뒤쪽에서 바늘을 위쪽 상단에서 나오게 해주세요.
이제 세 가지 문양이 다 만들어졌다면 이번엔 한 번 더 노트를 감아주시는데 이런 모양이 되게 감아주시고, 그리고 다음 문양으로 갈 때는 상단에 있는 타공을 이어서 다시 상단에 있는 타공을 잇는 땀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노트를 앞뒤가 같은지 확인을 하시고 노트의 하단 부분을 감아주는 형태로 매듭을 만들어줍니다. 매듭의 길이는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되고요. 네, 저는 짧게 잘라서 완성을 해봤습니다. 페이퍼숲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